안녕하세요. 김경렬입니다. 제가 요즘 미국 여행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 여러분들께 미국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laughs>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책은 이겁니다. 콜린 우다드의 저서 분열하는 제국, 2011년 작품이고요. 저는 이 책을 3년 전에 미국에서 학생을 가르치고 계시는 진대우 선생님께 선물 받아서 읽게 됐는데 이번에 미국 여행을 온 김에 다시 한번 읽어보게 됐습니다. 진대우 선생님께는 그때 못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이 책의 한국어판 제목은 분열하는 제국이지만 원제는 American Nations입니다. 한국판이랑은 제목과 책 표지가 완전히 다르죠. 한국판은 트럼프 대통령을 연상시키는 옆모습 실루엣이 있고 분열하는 제국이라는 제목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이 극단적인 정책으로 미국을 분열시키고 있다는 걸 비판하는 내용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책의 표지와 한글 제목은 책 판매를 위한 어그로성에 가깝습니다. 사실 이 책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이름은 거의 나오지 않고요. 실제 내용은 미 대륙 각 지역별로 초기 어떤 문화적 배경을 가진 개척민 그룹이 정착해서 어떻게 미 대륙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게 됐는지, 그리고 그 결과 지역별로 어떤 문화적 특징을 가지게 됐는지를 아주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제가 한국에서 자라면서 미국사를 접할 때는 뭐 독립전쟁이나 남북전쟁 이렇게 큰 사건 위주로 짤막짤막하게 배우면서 미국은 땅덩이가 크고 다양한 인종들이 이민을 오니까 문화가 다양하겠구나 이렇게 좀 막연한 <laughs> 생각만 했었는데, 이 책을 보고 나서 그래도 미국 지역별로 문화적 차이와 그 뿌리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저처럼 미국에 대한 배경 지식이 전혀 없는 분들이 보시기에 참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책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우선 저자는 미국 내 여러 개의 나라가 존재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특정 종교나 민족 또는 문화적, 사회적 전통을 가진 이주민 그룹이 미 대륙에 정착해서 각각의 나라를 세웠고 그 후손들이 지금의 미국 지역 문화를 <laughs> 만들어냈다는 거죠. 미국의 주는 50개지만 이 책에서는 미국을 11개의 각각의 나라로 구분합니다. 간단하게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양키덤, 청교도 세력이 미국 북동부 보스턴과 뉴 잉글랜드를 중심으로 뿌리내리면서 근면, 성실, 그리고 교육의 가치를 중시하는 전통이 강하고요. 또한 그 가치를 세계에 전파해야 된다는 어떤 종교적인 사명감 비슷한 걸 가지고 있어서 주변 국가들의 정책에 간섭을 많이 합니다. 그 바로 아래는 네덜란드 출신 이민자들이 초기 정착하면서 개방적인 교역과 상업 그리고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는 그 시절 네덜란드의 DNA가 강하게 새겨진 뉴욕을 포함하는 뉴 네덜란드 지역이 있고요. 그 아래 미들랜드는 평화를 사랑하는 퀘이커교도 윌리엄 펜이 펜실베니아를 건설하면서 시작됐고, 이후 독일계를 포함한 다양한 유럽 출신 중산층 이민자들이 이주하면서 다양성을 중시하면서 비폭력적인 문화적 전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남쪽 버지니아와 메릴랜드 대서양 연안에는 영국 남부에서 이주한 젠트리 귀족층들이 영국의 봉건 귀족 사회를 그대로 복제하고 싶어했던 타이드워터가 있고요. 또 그 아래 조지아, 사우스캐롤라이나 지역에는 서인도 제도의 노예제에 뿌리를 둔 대규모 플랜테이션 농장사회 딥 사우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타이드워터의 귀족들과 딥사우스의 노예제를 피해 애팔래치아 산맥으로 달아난 사람들이 모인 그레이트 애팔래치아가 있는데, 이 지역 초기 이주민들은 스콧 아일랜드 변경지 출신으로 소득과 교육 수준이 낮고 거친 사람들이 많아서 동시대 사람들에게 인디언보다도 더 야만적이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지역은 개인의 자유를 무엇보다 중시하고 상당 정도의 폭력도 용인되는 문화적 특징이 있고요. 그 남쪽 텍사스와 멕시코 북부 지역에는 청교도 정착민들이 미 대륙에 발을 딛기 훨씬 전 스페인 제국 시절부터 시작된 히스패닉 문화의 영향력이 강력한 엘 노르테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민 정책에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되는 지역이고요. 그리고 서쪽 태평양 연안에는 Left Coast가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부터 캐나다 밴쿠버까지 해안선을 따라 형성된 이 지역은 양키덤의 청교도인들이 처음 이주했지만 이후 골드러시가 벌어지면서 그레이트 애팔래치아 주민들을 주축으로 미 대륙의 다양한 문화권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교육과 개인의 자유 그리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문화적 분위기가 생겨났습니다. 그 옆에는 Far West가 있는데 사막 같은 거친 자연환경 때문에 유일하게 정착민들의 문화적 특징이 뿌리를 내리지 못한 지역입니다. 여긴 미 연방정부와 대기업 주도로 거대한 댐과 철도, 광산이 개발됐고요. 그린란드와 알래스카까지 포함하는 북쪽의 First Nation도 툰드라와 빙하 같은 거친 자연환경이 특징이지만 여긴 Far West와 달리 이누이트 같은 토착 원주민들이 문화적 관습을 보존하며 살아가고 있고요. 시간이 갈수록 주민자치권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지구온난화로 북극 항로가 열리면서 그린란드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캐나다 퀘벡 지역과 남부 루이지애나 지역을 포함하는 뉴 프랑스가 있는데 프랑스 북부 소작농 민속 문화와 북미 원주민 문화가 결합돼서 평등을 지향하고 합의를 우선시하는 문화가 형성됐습니다. 이상 북미 11개 국가들의 문화적 배경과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는데 책을 직접 읽어보시면 각 국가별 민족 구성과 문화적 배경 그리고 그들이 미국 대륙에 정착하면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기 때문에 저처럼 미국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들에게 미국을 이해하기 위한 입문서로 아주 좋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미국의 정치, 경제, 문화가 정말 엄청나게 큰 변화를 겪고 있는데 저를 포함해서 많은 서학개미분들이 미국의 한 나라에 투자를 해주신 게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의 노후를 위해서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미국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 책 American Nations를 강력하게 추천드리면서 오늘 <laughs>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성투 아니 건강하시고요. 저는 여행 마치는 대로 다시 한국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